성도 여러분들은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시리라고 믿습니다. 드려야 됩니다. 우리 유교 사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뭐해요? 조상들을 모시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사를 뭐해요? 어? 제사를 봐요? 제사를 드린다고 그래요. 아유, 나 오늘 저녁에 참석 못해. 왜? 아, 나 오늘 우리 집에 제사 드려야 돼. 그래서 아니, 그 유교 사상에서 제사를 드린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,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본다고 그러냔 말이에요. 아, 저는 강력하게 부르짖고 싶은 거야. 그냥 어디 가서 내가 막 부르짖고 싶은 거예요. 막 뉴스를 들어봐도요. 오늘 뭐 무슨 날에 어느 교회에서 모여서도 뭐 예배를 봤다는 거야. 이 앵커들이. 저놈의 자식들 내가 한국에 나가서 혼들을 내줘야지 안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나갈 수가 있어야지. 그래서요, 예배는 어디까지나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. 드려야 돼요. 이렇게 우리가 다 바꿔야 되는 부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드려야 돼요. 자, 기독교는 의인의 종교가 아니란 말이에요. 죄인의 종교죠. 아멘. 단 예수 믿고 용서받고 새롭게 태어난 용서받은 죄인들의 종교라 하는 것입니다. 주님은 세리를 제자로 부르셨고요. 삭개오 집에 머무셨고요. 5번씩이나 남자를 팔려고 했던 여인을 만나서 구원의 선물을 줬어요. 또 돌에 맞아 죽을 뻔했던 여인의 죄를 용서하시고 살려주셨어요. 이렇게 죄인들을 살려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란 말이에요. 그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살려주신 거란 말이에요. 우리 주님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다 아세요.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얼마나 하나님, 정말 주님 입장에서 봤을 때, 이 자식, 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같지. 그러면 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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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얼굴이 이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. 부끄러워가지고. 근데 그걸 회개했기 때문에 용서해 주셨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 앞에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또 이렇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거고, 여러분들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얼굴을 들고 저를 쳐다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. 너무 감사한 거죠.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잊고서 살아가면 안 된단 말이죠.
죄인과 함께 죄인을 위해 죄인 때문에 오셨고 죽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. 오늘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. 주님의 손을 붙잡으십시오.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감사합니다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하나님, 우리가 생각해 보건대 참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고개를 들지 못할 만큼 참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이 우리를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면서 용서해 주셨습니다. 주님, 그런 연약한 우리들입니다. 우리를 더욱 이 땅에 머물고 사는 그 날까지 주님이 저를 지켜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해 주시고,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. 주님, 우리를 끝까지 돌봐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